제 목소리 들려요? 네, 그럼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백운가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우리 조금만 옆으로 갈까요? 조금만. 그러면 우리 시연이부터 개인 인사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메인 보컬 시연입니다.
네, 안무 담당 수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막내 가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리드 보컬 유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리더 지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랩을 맡고 있는 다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한동입니다. 네, 저희가 드림캐쳐를 데뷔하고 나서 한 번 한강에서 버스킹을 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버스킹을 했었는데 이렇게 홍대에서 두 번째 버스킹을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우리 멤버들은 평소에 홍대에 자주 오나요? 아니요. 아니요. 홍대에 자주 와요?
아니요.
자주 와요?
아니요. 자주 못 오죠.
여러분은 홍대에서 자주 놀죠?
아.
네. 뭐하고 놀아요? 뭐하고? 홍대에서 뭐하고 놀아요? 아마 저희 멤버들은 홍대에서 잘 노는 걸 못 봤는데 우리 팬분들은 홍대에서 잘 논다고 들었어요, 제가. <laughs> 뭐하고 놀까?
뭐하고 놀아요?
근데 저희가 종종 홍대에 인터뷰를 하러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마다 되게 맛있는 맛집들이 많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홍대 뭐 만약에 밥을 고민한다 싶으면 홍대 아무데나 들어가도 맛있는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신길 카페도 엄청 많아가지고. 신길 카페요?
네, 굉장히 많아요.
여기 방탈출도 많대요.
아, 맞아요.
얘들아, 알아봤다며. <laughs> 데뷔하기 전에. 홍대를 글로 배웠네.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네요. 저희는 2017년 1월 13일에 데뷔한 신인 7인조 걸그룹이고요. 와우. 오, 잘 들려나? 귀신이 나타났어요. 와. 그리고 저희는 좀 다른 걸그룹과는 다르게 다크한 컨셉이어서 좀 여러분들이 무서우실 수도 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우리 팬분들은 저희의 모습을 잘 알지만 저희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희가 좀 무서울 수도 있잖아요. 왜냐면 무대에서 오지도 않고 무표정으로 막 이러는데.
맞아요, 맞아요. 완전.
근데 여러분, 저희는 무섭지 않으시니까 친숙하게 다가오시고요. 친숙하게 다가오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를 지금 궁금하셔서 네이버에 치시는 분들 있으시잖아요. 드림캐쳐라고. 그러는 분들 지금 손 들어보시겠어요? 와, 궁금해요, 우리가? 지금 저희를 쳐보시는 분들에게는 저희 멤버들의 사랑이 가득 담긴 하트를 드립니다. 하트, 하트. 자, 그러면 이제 Good Night으로 저희 드림캐쳐의 문을 열었으니까 이제 두 번째 곡을 보여드릴 건데요.
네. 네. 아, 뭘까요?
가장 보고 싶은 무대가 뭐예요?
날아올라?
네, 바로 저희 드림캐쳐 이번 Prequel 수록곡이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저희 팬분들께서 이 무대를 많이 보고 싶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오늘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저희 드림캐쳐의 Sleepwalking 들려드리겠습니다.
좀 맞춰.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어? 수아가 어디 갔어? 수아가 안 보여. <laughs>
네,
아, 그러면 더 대화를 해볼까요?
그러면 네, 좋습니다.
네. 일요일인데 뭐 하셨어요, 오전에?
안녕하세요. 뒤에 계신 분들도 일요일.
맞아.
나 밥.
밥은 당연히 먹었죠. 오늘 저는 시연이와 같이 초밥을 먹었어요.
아.
초밥 먹었죠, 저희?
오.
우리 멤버들 뭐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뭐 먹었어요?
마이크 문제가 있나 본데? 마이크가 조금 문제가 생겼나 보네. 시연아.
사진. 나온다.
나온대요.
포토. 가운데로 갈까요?
네, 포토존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예.
멋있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지유야 너무 예쁘다. 가현아 사랑한다 내가.
자, 이제 왼쪽, 왼쪽. 왼쪽. 하나, 둘, 셋.
아, 우리 진짜.
자, 오른쪽.
아, 오른쪽.
가까이 가야죠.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우리 내가 공격성이 없었어요. 왼쪽에 여기 안 갔어.
지금 저희 되게 귀신처럼 보이죠?
하지 마요.
우리 그러면은 오른쪽 분도 섭섭하시니까 가줘야지.
안녕. 안녕하세요.
어머, 오늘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이뻐?
순식간에 더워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정말.
뜨겁네요. 네, 이제 수아 언니가 준비가 거의 다 돼간다고 합니다.
저희 그리고 날아올라 아직도 활동 중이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준비 다 됐어요.
보셨나요?
내가 안 아, 여러분 죄송해요. 마이크가 고장이 나서.
예.
네, 그러면 여러분 Sleepwalking 들려드리겠습니다.
Sleepwalking.
넌 사랑이야.